할렐루야. 모든 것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범사에 항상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이사야서는요, 이제 1장에서 35장까지는 이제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예언, 그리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과 열방을 향한 심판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다면, 이제 36장에서 39장까지는 무엇이냐면 앞에 있던 1장에서 35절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살짝 맛보기로 보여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성취되는지 살짝 맛보기를 보여주시는데, 이 사건, 이제 실제 사건들을 통하여서 아, 이 예언이 이렇게 성취되는구나. 앗수르를 향한 예언이 이렇게 성취되고 이스라엘 향한 예언이 이렇게 성취되었다면 그 무엇을 기대하게 합니까? 그렇다면 그 이후를 말한 그 예언도 반드시 성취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기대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우리 보고 있는 사람이 이사야 39장까지 하고 이제 일단 이사야서를 멈추고 이제 다른 성경으로 넘어가게 될 건데요. 이제 오늘부터 39장까지 말씀을 통하여서 아, 우리가 봤던 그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졌구나 하고 뭐랄까 무릎을 탁 치면서 그러면 이제 우리도 소망이 있네, 이렇게 우리가 묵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 나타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첫 번째로는요, 택한 자가 아니면 결코 알 수 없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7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또 이 랍사게, 즉 앗수르 왕의 군대 장관의 직책이 랍사게라고 합니다. 그 랍사게가 7절에 뭐라고 말하면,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이 말씀의 뜻이 뭐냐면은 이제 랍사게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너네 왕 히스기야를 봐라. 그 소위 말하면 하나님을 섬기던 산당을 다 부순 자가 이 히스기야 왕이 아니냐. 이제 제단 하나만 남겨놓고 무슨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겠고 하나님이 뭐하러 너희한테 힘과 능력을 주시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나 히스기야 왕이 왜 산당을 없앴습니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는 순종하여서 그 음란히 섬기던 그 산당들을 다 부수고 없애고 오직 하나님께서 택하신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라고 한 바로 하나님께 순종한 왕인 것이죠. 세상의 상식으로는요, 아니 여기서도 제사드리고 여기서도 제사드리고 저기서도 제사드려야 신이 기뻐하지, 그거 다 없애버리고 한 군데 모여서 예배드리면 그게 무슨 예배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택함 받지 않은 자들은 하나님을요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알기에 그분의 뜻하신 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세상은 그걸 이해를 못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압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 사랑하는 모자이크교회 성도분들, 우리 마음대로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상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그 뜻대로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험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사실 이 1절과 2절이 참 많은 힌트를 우리에게 주는데요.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겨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여기서 좀 많은 힌트가 우리에게 주어지는데요. 먼저 1절에 보시면은 산헤립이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제 즉위하고 이제 앗수르를 경계하는 가운데 무엇을 하였냐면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주변의 요새들을 강화를 시킵니다. 그런데 앗수르 왕은 그 견고한 성읍을 다 점령해 버렸어요. 예루살렘 말고 남은 게 없습니다. 그 이상 뭐 반격을 취하거나 뒤에서 협공을 한다거나 할 것이 하나도 남지 않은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2절에도요 더 절망적인 내용이 나오는데 앗수르 왕이 어디서부터 랍사게를 보냅니까? 라기스에서 보내는데 사실 히스기야 왕 초기 때는 어디를 조금 의지했냐면 애굽을 의지했고, 또 여러분들 이사야서 묵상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하나님께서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애굽을 의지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 왕은 그 말씀을 듣고 이제 하나님을 의지한 쪽으로 바뀌었지만 신하들 중에는 셉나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애굽을 의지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라기스가 얼마나 중요한 도시냐면 만약에 애굽이 도와주러 온다거나 애굽과 함께 앗수르를 방어하려면 라기스는 반드시 살아남았어야 됩니다. 라기스가 점령됐다는 것은 더 이상 애굽이 도와줄 수 없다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원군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또 2절 마지막 부분에 히스기야 왕을 이제 랍사게를 보내서 어디서 만나게 합니까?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이라고 하는데, 또 히스기야 왕이 그가 즉위하면서 한 것이 뭐냐면, 이제 앗수르가 정복하러 올 테니까 앗수르 군대가 우리 물을 취하지 않도록 시내를 막고, 그리고 예루살렘은 이제 소위 말하면 포위당했을 때를 대비해서 이제 수로를 뚫어서 이제 그 수로를 통해서 물이 공급되도록 이제 공사를 벌였는데, 여기 이 지금 랍사게가 있는 곳이 바로 그 수로를 만든 곳입니다. 즉 뭡니까? 앗수르는 모든 걸 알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우리를 대항하기 위해서 무슨 공사를 벌였고 무슨 대비를 했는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우리가 공격을 시작하면 너희들의 물길부터 끊어버리겠다라는 것을 지금 요 만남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히스기야 왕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에 대항하기 위해 준비한 모든 것들을 완전히 박살이 나버린 겁니다. 그들의 힘으로 준비한 모든 것. 그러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바로 하나님께서는 바로 내가 준비하고 내가 내 힘으로 한 것들 모조리 다 꺾으시는 바로 이 상황, 절망할 수밖에 없고 포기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소망이 없다, 완전히 다 망했다 그랬을 때가 사실은 하나님을 경험할 절호의 기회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자이크교회 성도분들, 절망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소망의 시작이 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계속해서 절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한때 낙심할 수도 있고 한때는 절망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힘입어 다시 일어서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절망 속에서 찬송하고 감사할 수 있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시냐면은 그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또 오늘 말씀 통해서 살짝 보여주시는데요. 우리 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hil기야의 아들 왕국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아멘. 아니, 이게 무슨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단 말입니까 하실 수 있겠지만, 보시면은 왕국을 맡은 자가 누구라고 합니까? 엘리야김이고요. 그리고 서기관이 누구라고 합니까? 셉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사야 묵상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신다면 이사야 22장에서 하나님이 어떤 예언을 말씀하시냐면 이사야를 통하여서 셉나를 책망하시면서 네가 네 직위가 강등이 되고 너의 자리를 엘리야김이 취하리라고 예언하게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엘리야김이 왕국 맡은 자가 되고 서기관이 누가 됐습니까? 셉나가 됐죠. 원래는 아니었습니다. 셉나가 왕국 맡은 자였고 엘리야김이 서기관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언하게 하시고 어느샌가 그렇게 뒤바뀌어 버린 거죠. 셉나의 천하가 끝나고 하나님께서 엘리야김의 천하가 이루어지게 하신 것이, 그러니까 지금 이 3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앞에 하셨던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정말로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읽는 우리 모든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큰 역사의 흐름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어쩌면 현재로서는 약소국에 불과한 이 이스라엘의 정치조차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다음에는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먼저 세상은요, 우리의 믿음을 무시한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4절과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우리 히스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그들은 뭐라고 합니까? 네, 입술에 붙은 말뿐이라고 합니다. 네가 믿는 게 뭐냐? 네가 하는 건 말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하지만 우리 사랑하는 모자이크교회 성도분들, 사실 우리 믿음은 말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보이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저 우리 입술로 나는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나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음을 나는 믿습니다. 앗수르라 저 강대한 대적이 우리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운명을 좌지하시는 유일한 주권자임을 믿습니다. 말밖에 없지 않습니까? 말밖에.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고 기도도 말이지 않습니까? 주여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가 말밖에, 그 기도한다고 뭐가 이루어지냐? 기도한다고 밥이 생기냐? 떡이 생기냐? 돈이 생기냐? 우리의 믿음을 말뿐인 것이라고 말하면서 얼마나 무시합니까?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힘입어 선포한 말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고 고백한 이 말은 주님께서 들으시기에 이 말은 세상이 두려워할 말이 될 것이며 세상을 정복할 말이 될 것이며 세상을 이길 말이 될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무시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우리 믿음에 놀라운 역사로 응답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세상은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우리 8절과 9절을 볼까요? 8절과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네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네가 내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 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자, 어떻게 무시합니까? 야, 우리가 너희들한테 말 2000필 주어도 너희들은 그 말을 탈 기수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또 얘기하고요. 우리 앗수르의 총독 한 사람도 이기지 못할 자들이 바로 너희들이 아니냐라고 무시합니다. 무시할 만합니다. 현실은 어떻습니까? 예루살렘을 제외한 모든 경관성이 무너졌고 준비한 모든 게 다 들통이 났고 이제 더 이상 뭐 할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세상이 우리를 보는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 보기 때문에 그저 우리 모습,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가진 능력만 보고 우리를 무시하지만 우리에게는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죠. 세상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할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우리의 숫자입니까? 우리가 가진 능력입니까? 우리가 가진 재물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편이신 하나님, 그것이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능력이요, 세상을 이길 무기요, 세상을 이길 권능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이 저와 여러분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을 이상하다 여기지 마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멸시한다고 해서 여러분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은 세상의 어떤 아름다운 것처럼 보이고 힘 있는 것처럼 보이고 권세 있어 보이는 것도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께서 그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다 무너질 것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진 것은 그 세상의 어떤 권력도 이길 수 없는 것이며 세상의 그 어떤 재물로도 살 수 없는 것이며 세상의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할 가장 존귀하고 아름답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세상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면서 감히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 10절 말씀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리라. 아멘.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 랍사게가 한 말입니다. 랍사게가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말씀하신 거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너희들을 멸하라 하셨다라고 함부로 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우리가 뭘 볼 수가 있습니까? 소위 말하면 신학자라고 하면서 예수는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그저 십자가에 죽어서 실패한 사람일 뿐이고 뭐 이렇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그 놀라운 사랑을 폄하하고 실패한 사역으로 말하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돌이라는 사람도 있고 온갖 이런 이단들도 있고요. 그들이 하나님 하나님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이 진정 하나님이시겠습니까? 이 랍사게가 한 말이 옳습니까? 전혀 옳지 않습니다. 진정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자는 우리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너희들을 버렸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외면하셨다 말하는 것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소위 말하면 많이 배웠다고 하면서 내가 많은 지식을 가진 자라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자에 대해서 여러분 신경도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매 저들의 입술을 부끄럽게 하실 것이며 감히 함부로 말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아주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감히 모독한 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용서치 않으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의 지식에 대해서 세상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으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세상에서 소위 말뿐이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들입니다. 오늘 이 말씀도 우리가 결론은 아시지 않습니까? 뭘로 이깁니까? 히스기야의 군대로 이깁니까? 이사야가 준비한 어떤 전략으로 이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내일 우리가 이제 새벽기도 없기 때문에 아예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하나님께서 하룻밤 사이 18만 5천 명을 다 죽여버리시고 누가 그것을 상상할 수 있었고 누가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견이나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고 하나님이 백성들의 믿음에 보응하사 그 믿음대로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것이 우리 앞에 했던 이 이사야 1장에서 35장 사이에 바로 그렇게 이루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예언까지 하셨습니다. 내가 그렇게 할 것이다. 너희들이 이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렇게 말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정하셨기에 그대로 이루신다라는 것이고, 그렇다면 우리 앞으로의 삶도 어떻겠습니까? 세상의 사랑이 식어져 가는 게 정말로 세상이 악해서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까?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실 것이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바로 말뿐이라고 하는 그 말씀과 말뿐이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세상을 부끄럽게 하고 그리고 주님의 놀라운 권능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보다 강한 그 대적과 절망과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눈에 보이는 것으로 현실을 판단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 혹은 어떤 통계 그리고 어떤 플랜에 따르면 우리의 앞날은 암울하지만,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일에 당연한 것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광야에서 40년을 산다고요? 그 노예 출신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고요? 나라를 잃어버린 자들이 다시 돌아와 나라를 다시 세운다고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대로 이루시고 행하셨습니다. 불가능한 일 속에서 하나님은 도리어 불가능한 일을 감히 상상도 못한 일들을 이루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오늘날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바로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눈앞에 닥쳐진 그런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 도리어 이 상황 속에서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 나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권능을 보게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시고 능력이 충만하시며 그 하신 말씀을 결코 어기지 않으시고 시건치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주여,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께서 그 말씀에 신실하신 분이심을, 또한 주여 세상은 어리석게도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우리 믿음에 대해서 평가절하지만 우리 하나님이시야말로 우리의 가장 든든한 반석이시요 우리의 권능이요 또 우리의 구원이심을 또한 알게 하여 주시니 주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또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고 어리석은 마음을 품은 채 혹시 불평하고 원망하고 절망한 적이 있다면 주여 우리의 믿음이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믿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생각하는, 세상이 판단하는 상식이 아니라 믿는 자만이 알 수 있는 그 믿음을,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알 수 있는 그 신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여 현실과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 보좌 앞에 계시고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담대하게 일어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눈으로 보이는 것을 보며 우리를 멸시하고 무시하지만 그러나 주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세상은 보지 못하오니 주여 우리가 세상의 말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도리어 세상을 판단하며 세상을 대적하며 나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우리 주님 앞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나온 주의 백성들이 여기 있사오니 그 기도와 그 부르짖음에 주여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오며 세상을 부끄럽게 만드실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할렐루야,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여 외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충만하시고 그 능력이 충만하시며 그 말씀에 신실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 부르짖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외치게 해주시니 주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주여 우리를 보호하여 주소서. 세상이 우리를 대적하며 일어나 우리를 치는 자가 많사오니 주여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 힘 얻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멸시하는 그 말씀, 세상이 무시하는 우리 믿음으로 우리가 이기기를 주여 소원하고 원하오니 세상이 멸시하는 믿음과 세상이 멸시하는 그 말씀으로 주여 세상을 부끄럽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이기는 권능을 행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우리가 그 말씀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여 이 혼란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믿음 얻기를 원합니다. 하오니 주여 우리 주의 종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선포할 수 있도록 주의 종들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오며 또한 우리들에게 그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사 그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이기게 하여 주시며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담대히 맞서 싸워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여 소원하고 원하오니 주여 말씀하여 주소서. 주여 우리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말씀이 우리 귀에 들리고 이 말씀이 결실을 맺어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힘이 있고 주의 말씀에 능력이 있사오니 우리가 그 말씀을 힘입어 그 말씀을